이제 <clears throat> 말하자면 용을 비유하는 게 있어요.
네.
그 힘이 있고 틀어가지고 용트림처럼 하늘로 솟는 그런 기분을 가지고 용이라고 그랬잖아요.
네.
그래서 이게 용성인데, 이게 이제 말하자면 형상은 그렇지만도 내용면은 또 틀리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어, 내가. 왜냐면은 이것이 일곡이 형성이 되는데 1세기를 보면 돼요. 그럼 이거를 천년수라고 봐야 되겠어.
네.
볼 거 아니에요.
네.
그러면 여기 이제 신이 붙어 있어요.
어, 어,
죽음까지가. 또 붙고 붙고 해서 새로 또 옆에 붙어서 이렇게 새로 살아나오는데 죽은 흔적이 있어.
음,
생과사의 하나의 몸뚱이에 대해서 같이 세상을 가고 있는 거라고. 그럼 이게 굉장히 서글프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고, 정말 우리가 인간이 배워야 될 거다.
음, 음, 네.
죽었다고 버리지 말고, 살았다고 버리지 말고, 죽으나 살아나
음, 네. 네.
우리 한 몸뚱이다 이거야.
음.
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을 치면은 밉다 고우나 똑같이 다 사랑하라 이 말이요. 아, 역사적이다.
아. 그 이게 천년수가 일곡이 10개가 있으니까 지금 천년인 거네.
그렇지.